다른 채널과 홍수맥이 내용 좀 비교 한번 해보세요. 실질적으로 굿하는 과정을 참여해서 나는 한번 봐라. 나중에 내가 일반 굿을 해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내가 알고 가면 당하지는 않아요. 네, 안녕하세요. 동녘만신 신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clears throat> 네, 오늘 이제 목소리가 조금 이제 좀 걸걸한 것도 있어요. 겨울이잖아, 그지?
그렇죠. 오늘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네. 네, 다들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 근데 예전에 내가 그 말 한마디 찰지게 한번 해놨거든요.
어떤 거죠?
씨발이라고. <laughs> 제발 좀 따라하지 말라고.
맞습니다.
네. 근데 어떤 손님이 그 말 올려놨더라고. 네, 그 한마디가 사이다처럼 속이 시원하다고. 제가 오늘 이야기 해드리려고 하는 거는 다들 지금 보면 접수들 되게 많이들 하실 거예요. 네, 단체 홍수매기들, 정월 대보름들, 이제 방생까지 이어서 다들 많이 하시거든요.
예.
근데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래, 나는 솔직히 조금 잘 알아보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저 같은 경우도 당연하게 뭐 행사들 매년 해요. 근데 이제 지금 다가오는 우리가 정월 대보름이잖아. 아, 옛날부터 그 말은 맞아요. 우리가 액운 액사들 없애주는 거는 정월 대보름. 그래서 우리가 시골에서도 우리가 보면 전부 다 제불놀이들 많이 하죠.
그렇죠.
네, 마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재앙들 없애려고 다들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말들이 있더라. 자, 어떤 <laughs> 유튜브 또 이제 우리가 채널들을 보잖아요. 자, 요즘에 젊은 애들 인스타들 되게 또 많이들 하잖아요.
예.
네, 저희는 굿을 안 합니다. 네, 그런데 속지 마세요. 자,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자, 그거 정작 왜 그런 줄 아세요?
못해서 그런 거 아닌가요?
네, <laughs> 본인들이 굿을 못하니까, 네, 집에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앉아서 그거예요. 뒤에 보면은 <laughs> 우리 징들 있잖아요.
네.
네, 앉아서 동동동동 치거든. 오히려 그게 손님들이 더 마이너스 나는 형국이에요. 오히려 손해죠. 왜? 같은 값이면 굿으로 해놓는 게 좋잖아.
그렇죠.
그죠? 나쁜 거 아니에요. 오히려 굿으로 하는 게 훨씬 좋죠. 근데 여기에서 또 속지 말아야 될 게 하나가 있어요. 자, 지금들 보면 이제 굿들, 이제 굿행위로 우리가 입마기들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이것도 내 자랑 아니고요. 근데 제가 이천십칠 년, 십육 년, 자기 십육 년인지 십칠 년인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음, 어떤 한 손님 때문에, 자, 그때는 백중이었어요.
음.
백중을 앉아서 너무 힘들게 하니까, 아, 굿으로 바꿔봐야 되겠다 해서 바꾼 게 내가 백중 칠석, 그리고 이제 동지 정월 대보름, 우리 익맥이들 있잖아요.
예, 예.
이것을 굿으로 전환을 시켰거든요. 근데 저한테 행사하신 분들 보면은 다른 데서 속지는 않으실 거예요. 왜? 열두 고리 정확하게 다 해줬으니까 항해도 이북 굿으로. 그리고 군웅거리 작두. 우리가 대개 우리가 보면 대부분들, 자, 너 굿해야 돼, 굿해야 돼, 굿해야 돼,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정작 하는 말들 대부분 똑같아. 너 군웅에서 조상들이 매여서 그런다. 근데 제가 또 올해부터 바꿔놨어요, 그거를. 제가 동지 일 차 행사는 다 끝났거든요, 우리 신도들. 아, 이때 우리가 조상들, 군웅거리들, 작년까지는 단체 행사에서 조상 옷을 주지를 않았거든요.
음, 왜? 또 무당들이 보면 저거 미친 짓 하네. 또 그럴 거니까. 그래서 진짜 급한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군웅거리에서, 자, 군웅은 어쨌든 간에 단체이기 때문에 개, 개인들을 풀어주는 거잖아. 아, 개인에서 이제 조상 옷을 넘겨줘도 되겠다. 네. 머리 아픈 거는 저 무당만 머리 아파요. 군웅거리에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래서 덕본 분도 최근에 사례가 또 생겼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삼재라는 것은 항상 그래요. 우리가 삼재팔란, 기본적으로 우리 여덟 가지 우리가 나쁜 재앙들이거든요. 자, 신가물 있는 사람들은, 자, 우리가 뭐 진짜 꼭 삼백육십오 일 따라다니는 게 피곤해요, 우리가. 그리고 이제 삼재라는 것은 우리가 올해는 해묘미, 자, 해묘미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자, 우리가 토끼띠, 양띠, 돼지띠가 삼재고, 그리고 올해 이어진 게 있거든요. 우리가 작년에 삼재가 끝났지만 우리가 이제 쥐띠들요. 쥐띠들이 삼재의 영향을 더 받아서 더 안 좋아졌어요. 네, 그리고 닭띠들요.
어,
닭띠들도 안 좋아졌고요. 뭐 이렇게 따지면 열두 띠가 다 안 좋겠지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사사고비 걸린 사람들요. 그리고 일곱 수, 아홉 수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남자 일곱 수 더럽게 재수 없어요. 그리고 여자 아홉 수도 더럽게 재수가 없고요. 근데 우리가 항상 보면 그런다. 여기에서 팩 오늘 자, 손님들이 정말 잘 이해를 하셔야 될게요. 자, 다른 만신집에 무당집에 다니면서 선생님들이 하는 말들이 있을 거예요. 너 사사굽이다. 너 일곱 수다. 아홉 수다. 자, 보편적으로 자기 나이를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 자기 나이가 아니에요.
어떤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점사를 음력으로 보죠.
예.
음력으로. 자, 그래서 만 나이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음,
내가 양력 나이 내가 마흔넷이다. 네, 벌전 따라들지 않아요. 이거는 실질적으로 제가 경험했어요. 제가 만 사사부터 만 일곱 대까지 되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만으로 다른 선생님들도 보고 우리도 무당들끼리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전부 다 우리가 양력 나이만 그런 줄 아는데 아니에요. 만 나이로, 만 나이로 예를 들면 올해 마흔다섯이 되잖아.
예.
그럼 그 사람은 이제 생일 지나잖아요. 그러면 만 사사로 들어가요. 그리고 만 여덟도 만 일곱수로 들어가고 만으로 보셔야 돼. 거기에서 무당들한테 속을 이유 전혀 없어요.
음,
이렇게 해서 속으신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저한테는 오시는 분들 제가 이야기를 다 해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만 나이로 보시고 사사고비 있는 분들은요, 내가 우리 홍수맥이라는 거잖아. 액맥이 들려. 네, 꼭 필요한 거는 맞고. 그리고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그거잖아. 일 년 열두 달 나쁜 액운 액사를 없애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보면 그 액맥이 하나만 해도 있잖아. 다 효과 다들 대부분 보는 줄 알거든요. 안 그래요. 큰 불씨를 작은 불씨로 만들어주는 효과. 내가 액마기만 해서 모든 게 백 퍼센트의 소원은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큰 사고들 작게나마 조금 막자 해서 우리가 홍수매기, 액매기를 이제 다들 우리가 풀이를 해주는 거거든요. 자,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제일 또 나쁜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나쁜 사람들이 누구냐? 자, 무당에 진짜 설법을 아는 사람들 있잖아. 설법을 아는 사람들은 안 써요. 지푸라기, 허수아비라는 거잖아요. 네. 저 같은 경우 올해 저 같은 경우 이 거래처에서 조금 삐졌을 거예요. 양이 너무 많은데 만물상에서 우리가 보면 그런 게 있잖아. 금액들 너무 비싸게 들어오잖아요. 강원도 산지에서 직접 택배로 올렸어요. 네. 근데 그 사장님이 그러더라고. 네, 액매기 때 쓰실 거예요? 그러더라고. 만물상 거래처도 저희 집에서 많이 가져갑니다. 근데 중간을 거치니까 너무 비싸죠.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올해 일 차 때는 거의 한 오백 만 원 가까이 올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항상 보면 그래. 일 차 때 이게 동지에 안 푸신 분들 되게 많아요. 동지가 아직까지 해가 바뀐 줄 모르니까요. 근데 이제 보통 대부분들 정월 대보름에 다들 풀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자, 시대가 너무 바뀌어서 그러는데, 자, 이거는 무당 선생님들 각성바지 좀 하셔야 돼. 자, 무당들 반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정월 대보름이 언제예요? 일월 십오일이에요. 자, 이십육 년 병오년에는 삼월 삼일이고요. 자, 근데 신도들 한 사람이라도 더 놀러 오게 만들려고 유도시키더라고. 그래서 땡기는 사람이 있어요. 주말로. 자, 그거는 잘못된 거죠. 내가 보름날이 내가 우리가 행사들 액매기들 하는데 왜 땡겨서 하냐고. 그게 단체 구세 돈벌이. 자, 저희 손님도 그 소리를 했어요. 선생님, 어, 이번에는 손님들이 너무 안 온 것 같아요. 이래. 동지 때. 평일이고 월요일이잖아. 다들 출근했죠.
그렇죠.
선생님도 그냥 주말에 하세요 이러더라고. 왜? 이러니까 사실은 저도 다른 유튜브 채널들 많이 보는데요. 다들 주말에 해서 사람들이 많아서 보기 좋던데요. 아니요. 오히려 그거 하나에 가면은 우리가 별비라는 거 있잖아. 네. 돈 많은 더 벌라고 그거는 무당들이 수작 뜨는 거고요.
어,
그래서 예를 들면은 저 같은 경우도 자, 삼월 일일 날 하려고도 생각을 해봤거든요.
예.
네, 그날 일요일인가 주말 꼈어요. 월요일인지 공휴일이니까.
그렇죠. 또 공휴일이죠, 또.
아, 양심의 가책 느껴서 됐어요.
음,
그냥 저는 정석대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삼월 삼일 날. 자, 옛날에 제가 이거 처음 만들 때 금액 되게 비쌌어요. 가족당 육십만 원이요.
음,
근데 어느 한순간에 무당들 서로 경쟁들 저 신도령 거 따라한다고 십만 원까지 내려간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도 유튜브 상단에 보면 다른 데 보면 십만 원 적혀 있다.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진짜 그래. 일 인 십만 원 우리가 답 나올까요? 경비 안 나와요. 저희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신도들 육십만 원씩 내고 해요. 가족당. 그리고 가족당 접수하시는 사람은 육십만 원이고요. 뭐 양쪽에 너무 사람들이 너무 인원이 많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가족이 아니다? 그러면 따로 신청하는 거죠. 어쩔 수가 없는 거니까요. 근데 금액이 더 들어가죠. 그렇게 되면. 어우, 저 맞아요. 작년까지 십만 원, 십오만 원 그렇게 해줬어요. 근데 올해 물가가 너무 올라서 내가 추석 지나고 일 인 십오만 원, 그리고 삼재풀이는 일 인 이십만 원 내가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근데 이제 가족 신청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네, 진짜 직계가족이잖아. 직계가족은 내가 뭐 사 인 기준이다. 네, 육십만 원씩 해주죠. 근데 그 가외 인원수가 붙잖아. 그러면 돈이 더 추가 들어가는 거는 맞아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올해 병오년 붉은 말이잖아요. 그죠? 자, 올해 어떻게 보면은 또 우리가 이제 관짤이 미끄러지시는 분 되게 많아요. 애기들 공무원 시험들요. 그리고 승진들요. 내가 내 원하는 대로 못 가는 사람 되게 많거든. 자, 이런 분들은 신청하셔도 괜찮아요. 자, 근데 여기에서 예를 들어 그 말이 있더라.
음,
산수탈인하고 묘이장을 했는데 액막이 하면은 괜찮아요. 나 그게 진짜로 쌍시옷의 무당들. 네. 그래서 이 액막이라는 것은 되게 중요는 하지만 너무 없는 우리가 형편인 사람 있잖아요.
예.
그분들한테는 일 인 십오만 원, 이십만 원도 클 거예요. 근데 그게 본인들한테는 도움이 진짜 많이 될 거예요. 제가 매년 매년 수백 명씩 이렇게 풀어주지만요.
음.
진짜 뭐 그런 분들 되게 많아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진짜로 이렇게 해서 조금 나아졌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핸드폰에 이십일 년도부터 기재를 많이 해놨거든요. 그전에는 기재도 안 했어요. 근데 제 방문율이 네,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어, 그리고 또 이제 동지 때 행사 하시고 나서 사람들 댓글을 보니까 어, 다 진심으로 그 후기들이 정말 길게 남겨져 있더라고요.
네. 네네. 네, 그 추운 날에 작두에서 한 시간 이상 진짜 칼날 밟고 서 있어 봐요. 그거 진짜로 쉬운 거 아니에요. 근데 나는 내가 이 행사 취지를 만들어 놓은 게 왜 만들어 놓냐면, 자, 다른 분들도 행사들 할 거예요. 손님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구명 없이 한다? 네, 그러면 진짜 비교되거든요. 그러면 저한테 했던 분들은 다른 데 가서 못해. 그리고 저한테 오게 되면 삼십 분의 교육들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단체 행사할 때.
음,
다른 집에서 사기 맞지 말라고 내가 이야기를 삼십 분 강의를 하고 시작을 해요. 그래서 사기 안 맞는 분들 되게 많죠. 근데 뭐 채널 보는 사람들이 항상 고정은 돼 있잖아요. 근데 아, 선생님 얼마 전에 이 동녘만신 우리가 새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채널 보고 선생님 이제 뭐 선생님 너무 바른 말 해주셔서 찾아왔습니다. 네, 이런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와서 뭐 점사 시원하게 보고 갔으니까 나는 내 할도리는 다 해줬죠. 근데 오늘 주제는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제 이 정월대보름 <clears throat> 뭐 저한테 하시고 싶은 분들은 하셔도 되고, 네, 싫은 분들은 안 하셔도 괜찮아요. 저 어차피 또 다른 채널 또 가지고 있잖아요.
음,
근데 일 차 때 못 했는 분들 항상 많아요. 그리고 이 차 때 꼭 정월 대보름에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동지에 한 번, 정월 대보름에 한 번, 이렇게 항상 두 번을 해요. 근데 지금 정월 대보름 행사들 지금 또 접수들 많이 했거든요. 그래도 지금 아직까지도 망설이는 분들 있잖아. 행사 다른 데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또 금액적으로 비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네, 직접 찾아와서 행사 하셔서 본인들이 불만족했다. 내가 그 자리에서 내가 본인들 접수비 돌려드릴게. 나 그 정도로 자신 있게 행사해줘요. 자, 동지 때 인원수가 많이 안 와서 좀 빨리 끝났어요. 열 시 사십 분. 네, 좀 빨리 끝난 거죠.
저녁. 어, 다른 분들은 오후 세 시, 두 시면 끝나던데요.
네, 그러니까 그런데 속으면 안 된다고. 작년에는 <clears throat> 항상 새벽 한 시 사십 분에 끝났어요. 그 정도로 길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 신도령도 이제 삼재풀이 홍수맥이 이 채널 맞잖아. 사기 맞지 말라고 우리가 올려놓는 거 맞잖아요.
그렇죠.
이런 홍수맥이 작은 금전도 사기 맞지 말라고. 저 그리고 이제 이게 싼 게 비지떡 그것만 아세요. 진짜 손님들 싼 게 비지떡이에요.
그렇죠.
막상 갔다가 네 선생님 네 돈 날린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오신 분이 있거든요.
음,
근데 항상 보면 우리가 <laughs> 그런 분들이 있어. 자, 진상이라는 손님은 하나씩 껴요. 왜? 자기만 무조건 그날도 봐달라는 손님이 있다. 그날은 점 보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오면 급한 사람들은 점도 다 봐줬거든요. 이번 동지 행사 때 자 접수만 해놓고 오신 거예요. 근데 여기 아버지도 돌아가셨고 남편도 죽었고 동생이 자살해서 죽었고, 자 두 분 저한테 추가 금액 내서 군웅에다가 조상 옷을 내가 넘겨서 풀어줬어요.
음,
그래서 이게 이번 행사 때는 내가 조상에서 너무 조금 다른 데서 점을 봤다. 너무 힘들게 조상이 따라 붙어 있다. 자, 이런 분들 제가 군웅거리에서 신도령이 추가 요금을 받고 해드려요. 옷값을 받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도 참여하시려면 참여하셔도 되고, 그리고 삼재, 액맥이, 자, 우리가 한 달 한 달, 일월달, 정월달은 우리가 보름에 맞고, 자, 이월달은 영등달에 맞고, 삼월달에는 삼월 삼진, 사월달에는 초파일, 오월달에는 단오. 근데 사람들이 일 년 열두 달 내용이 있어요.
예,
근데 무당들이 이것도 모르고 그냥 <laughs> 다 한다. 그래서 그 한 달 한 달 막아주는 거리가 있어요.
음,
그리고 올해는 이제 제 채널 처음 보시는 분 팩이 있어요. 자, 이거는 따로 오만 원을 제가 받아요.
예,
따로 오만 원. 네, 뭐를 하냐? 저 같은 경우는 정월 대보름에 소지 발원을 해요. 소지 발원은 뭐냐? 우리가 하얀 종이 있죠. 하얀 종이에 우리가 개개인 이름을 적거든요.
예,
그리고 개개인 수가 우리가 뭐, 어, 이 사람 사고수가 나쁘게 있다. 그리고 이 사람 관재가 꼈다. 어, 이 사람 어디 가니까 뭐 조상의 백호살도 끼고 뭐 홍액살도 끼고 여러 가지 살이 꼈다. 우리가 생년월일 이름 적고 옆에다가 우리가 그 내용을 다 적어요. 그래서 저희가 항해도 이북굿에서 영정거리라고 있거든요. 동토 동법을 걷는 내용이 있어요. 이제 앞전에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근데 정월달에 우리가 하얀 종이에다가 촛불에다가 우리가 전부 다 소지에 불을 붙여서 액운을 날려버려요. 근데 어떤 분들은 하늘 위로 그 종이가 뻥 올라간다?
음, 예,
근데 진짜 수가 안 좋은 사람은 있잖아요. 그냥 그 자리에 그냥 머물러 버려요. 진짜로 신기해요.
어,
근데 이거를 유튜브 손님들도 체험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저한테. 내가 작년에도 이걸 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예.
근데 작년보다 우리가 이제 금액을 조금 일, 이만 원 더 받는 건 있는데, 근데 우리가 물가들 올라서 인건비가 너무 올라가 있거든요. 그래서 소지 발원만 하시고 싶은 분들은 소지 발원만 하셔도 괜찮아요.
어, 이건 정말 선생님의 행사에서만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야.
다른 데 어디, 어디 누구에서도 못 볼 거예요.
그리고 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팩트를 체크해야 될 게 싼 게 비지떡, 너무 싼데, 그리고 뭐 지푸라기를 사용하는지.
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이제 사람들이 너무 따라하더라고요.
음.
따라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항상 정월달에 외작두를 꺼내버려요. 외작두는 작두 날이 하나거든요. 이북굿에서. 일반 무당들이 가지고 있질 않아요. 인천에서도 다섯 명도 없어요. 그 외작두라는 날은. 거기에서 액운 액살들 다 밟아버리거든요. 그리고 진짜 올해 정월달에는 수가 너무 나쁜 사람들은 옛날에는 그 칼날 위에다가 옷을 넣고 우리가 밟아버리거든요. 그러면 또 효과도 되게 좋은 분들이 있고. 근데 이게 여러 가지 방안에 진짜로 좋은 비방들 되게 많아요. 근데 막상 이게 설명으로 하기는 너무 어렵고, 그날에 직접 참여하시잖아. 네. 퇴근하시고 오셔도 괜찮아요. 퇴근하고 와도 이제 한 중간 정도 굿거리 진행할까? 네. 퇴근하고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니까요.
음,
그래서 이제 삼재라는 것은 우리가 내 집안에 우한, 가한 다 걷자. 그리고 한 집에 세 명이면 옛날에 할머니들이 그 말은 있어요. 네, 한 사람은 죽어나간다고. 그 정도로 위험한 거거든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나는 꼭 추천드려요. 진짜로 우리가 내가 닭띠, 쥐띠요. 그리고 삼재 걸린 해묘미 띠요. 그리고 만 사사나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일곱 수, 아홉 수는 본인들이 판단하시고, 전 보러 오는 사람들은 그러잖아. 선생님 저 일곱 수에 너무 안 좋았어요. 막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단체 굿도 잘만 하면 네, 성불 봐요. 단체 굿 성불만 보고 도망가신 분들 되게 많아요. 지금 분명 없이 이 채널 보고 있을 거예요. 네, 그분들 각성바지 하세요. 진짜. 나는 아니 대놓고 내가 자신 있게 해줬으니까요. 몇 년을 그렇게만 하고 선생님 돈 모아서 저 굿할 거예요, 굿할 거예요.
그렇죠.
자, 그 소리만 수백 번 들었거든요. 잘 돼서 작년에 나간 분 되게 많아요. 네, 두 번 다시 저 같은 경우 있잖아. 나간 손님 안 받지만, 근데 그렇게 이용하시는 분들은 언젠가는 네, 조금 잘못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속인 선생님들 단체 굿한다 해서 이용하려 하지 말고 손님들도, 네, 그리고 이제 단체의 액막이라는 것은 진짜로 내 가정에서 진짜 중요해요. 밖에서 외식 한번 안 하면 돼. 지금 외식 십만 원, 십오만 원이거든요. 네, 일 인 십오만 원, 네, 이십만 원 되게 금액 저렴한 거예요. 그리고 점심 주죠?
저 같은 경우 도당에 오신 분 알 거예요. 제 저는 굿동에 있잖아요. 자, 냉장고에 음료수 한 열 몇 가지 진열돼 있어요. 자, 그리고 물도 그냥 싼 물 아니에요. 내가 먹어서 좋은 물, 삼다수, 쿠퍼스, 누룽지물, 네, 구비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점심 또 다 시켜주죠. 근데 그 돈만 해도 얼마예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작년 같은 경우는 갈 때 또 무료 달력 가지고 간 사람도 있고요. 내가 추첨해서 도깨비 방망이 준 사람들도 있고요.
어,
네, 되게 많았어요. 그러면 솔직히 저 이걸 장사로 할까?
뭐가 남는 거죠, 그럼 대체?
어디 가서 손님들 사기 맞지 말라고. 제 내용을 보면. 근데 항상 나는 마지막에 내가 지금 해주고 싶은 말이 그거예요. 진짜 아니 따라할 걸 좀 따라해라. 이 무당 것들아. 진짜 제발 좀 따라하지 말고. 자, 엊그저께 내가 하나 찍어 올려놓은 거 있죠. 너네들 청배들 따지로 내가 오라고. 자, 근데 이거 다른 무당들 다 봤을 거거든요.
그렇죠.
자, 문자 한 통 없고요. 전화 한 통 없어요. 왜? 항상 그래. 내만 당당하면 되니까. 근데 내가 항상 이야기하잖아. 야, 이 무당들아 공부 좀 하라고. 어, 또 무당들아 반말이지. 무당들 선생님들 공부 좀 하세요. 자기 비방책을 자기가 만들어 가세요. 그래서 이 사람은 삼재라도 또 다르게 풀어주는 방법도 있고 사람마다 틀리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맞아요. 이거는 홍수맥이 접수 안내 영상으로 내보냈어요. 그러니까 이 내용 보시고 저 같은 경우 삼월 삼일에 진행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시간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삼재 일 인 이십만 원, 우리가 홍수매기는 십오만 원, 그리고 소지 발원 애군액살 불태우는 거는 오만 원. 네, 오만 원 접수하셔도 찾아오시면 돼요. 점심 주고 물 주고 서비스 선물 다 줘요. 그러면 그분은 차비만 들어가는 형국일 거예요. 근데 보면 내년부터라도 사기는 안 맞으니까. 그리고 나는 제일 강조하고 싶은 게 단체 굿들에서 돈벌이 수단 진짜 많이 하거든요. 십만 원이 천 명이면 일억이에요. 네, 근데 그렇게 간 접수는 저 같은 경우도 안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선생님이 어떻게 어떻게 굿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진행을 해주고 굿 과정이 있을 거잖아요. 네, 작두도 타주고, 네, 우리가 돼지피 놓고 닭 죽이고 대수대명 이런 것도 해주는 선생님들인가 이런 것도 한 번씩 짚어보라는 거지.
그렇죠. 우리 시청자분들도 정말 다른 데서 뭐 다른 보살한테 이렇게 해보신 행사를 해보신 분들도 직접 오면은 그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번 행사 때 또 오세요. 작년 행사 때 오신 분들 제가 무료 초 나눠준 적이 있거든요. 네, 올해는 제가 도당에서 초킬 장수가 무진장 많으니까요. 네, 올해 오시는 분들, 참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내가 무료 초발원 내가 한 자루씩 드릴게요. 그리고 초, 저 만물상 초 아니에요. 저 전부 다 인쇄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되게 비싼 초거든요. 오시는 분들은 내가 무료 초 올해는 나눠드릴게. 왜? 정월달부터 기분 좋아야 되잖아. 네, 이 정도 내용이면 진짜로 여러분들 조금 다른 채널과 홍수매기 내용 좀 비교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그리고 예전에 제 영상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것도 한 번씩 참여해 보시면 좋고, 나는 제일 좋은 거는 실질적으로 굿하는 과정을 참여해서 나는 한번 봐라. 그러면 아, 이 굿이 어떤 굿이고 나중에 내가 일반 굿을 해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내가 알고 가면 당하지는 않아요. 항상 모르고 속지 알고 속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자, 홍수맥이 영상 단체 굿 행사라도 네, 잘만 하면 유효 믿고 덕을 보고, 단지 신도들이 자꾸 우리가 행사가 있다 해서 이것을 이용은 하지 마세요. 근데 그런 분들은 솔직히 얄밉더라고. 음, 얄미운 거는 얄미운 거예요.
그렇죠.
네, 그것만 이용을 해요. 그리고 계속 전화해서 물어보거든요. 선생님 이거는 어떨까요? 어떨까요? 저건 어떨까요? 네, 그거는 경우에 없는 나는 행동이라고 보거든. 어떤 선생님들이라도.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짧게 그래도 홍수맥이 정월 대보름 행사 안내 올려드렸으니까요. 네, 참여하실 분들은 예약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되고, 또 행사 장소는 항상 보면은 제 그게 있을 거예요. 무료 점사 그 채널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거기 보면 제 도당 주소 나오거든요. 네, 오봉산당으로 오전 열 시에 오시면 행사 시작합니다.
오봉산당.
그때 오시면 돼요. 그래서 참여하시는 분들은 그날에 좋은 얼굴로 뵐게요. 다음 영상 또 시청자분들 좋은 영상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